행색을 보아하니 빛이 좌도방 것이렸다. 이레즈라. 해괴한 이름이군. 하지만 낯설지는 않은데. 감히 이 우도방 후계자 우사를 불러내다니. 간이 부어도 단단히 부었군. 날 모른다? 니놈도 흑정령을 만난 게로군. 아무래도 좋다. 백해무익한 사이비는 처단한다. 그러면 제대로... 저건 또 누구지?
하여튼 도살한 것들은 하나같이 밥만 먹고 나면 싸움질이라니까. 너희는 여전하구나. 뭐야 그 눈빛은? 나 기억 안 나? 물론 그때는 유희를 즐기느라 동생으로 둔갑했었지만.
하스라 고대 유저. 평소랑은 분위기가 좀 다른데?
역시 현이는 해내었구나. 훌륭하다. 조금은 서두르지 말거라. 다 때가 있는 법이니.
아버지? 지금 나 환청을 듣는 건가?
없애는
완벽해. 우리 좌도에 이런 인재가 들어올 줄이야. <laughs> 언젠간 너희도 모든 것에 통달하겠구나.
스승님! 왜 지금 이 목소리가...
멸! 참! 저!
서자서 하자.
느려!
없을무역 용왕지화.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쓰던... 왜 이런 곳에 떨어져 있을까? 두 개의 기둥, 그리고 음향. 설마 우리 동생이랑 같이?
이 78수 참으로 묘수로다. <laughs>
스승님?
오, 은이 왔느냐?
이곳은 대체 이게 다 뭐예요?
신선들의 안식처 신양이니라. 이제 우리 은희도 때가 되었구나.
신양이라뇨? 소녀는 도무지... 화담! 스승님이 왜 저작자와...
참으로 오랜만이구나, 딸아. 도에 이르는 길은 하나뿐이니라.
딸? 날 그렇게 몰아세워놓고 이제 와서 대접받겠다고?
몰아 세웠더라. <laughs>
치사하게 혼자 들어가?
예!
뭐냐?
또 해보자는 거야?
여전하네. 기억 잘 돌아왔나 봐.
오, 천호께서 발걸음하시었소.
길동아 화담아, 쟤네들 꼭 너희 어릴 때 모습 같구나.
<laughs> 그렇소이까. 그럼 이번에도 천호께서 미천한 우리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시구려.
맨입으로?
올해 볕골 달래주의 향이 아주 일품이라 하더이다.
서울로 올라가는 진상품에서 하나 챙겨두었지요.
하여튼 너희는 날 너무 잘한다니깐. 험한 비탈길보다 구불구불한 언덕길이 더 빠를 때도 있지. 그런데 너희는 산마루만 바라보고 있구나. 귀엽네.
뭐가 어째?
하, 지금 우릴 가르치는 게냐?
우리 아가들, 이 언니는 자비를 모른단다. 기억해. 도에 이르는 길은 하나뿐이다. 아니면 나와 함께 삼도천을 건너는 것.
백해무익한 요괴는 처단한다.
기껏해야 요물 주제에.
또 한바탕 놀아보자고. 어째서? 왜냐고? 네 자책감 때문이지. 뒤돌아볼 줄 모르는 자는 날 이길 수 없어. 아파.
딸아, 지금은 네 그릇에 틈이 있을 뿐이다. 그 틈을 메운다면 누구보다 가득 담아낼 것이니.
그때의 틈을 메워낸 것이 지금이라면 지금이 바로 내가 되돌아가야 할 때. 깨닫지 못한다면 죽어!
이제야 만났구나. 너의 내면과 말이야. 걱정하지 마. 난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 할 거야. 이제 새로운 네 모습을 천우에게 보여줘.
허, 난 귀신 따윈 부리지 않아.
이제 제대로 놀 수 있겠네. 물러가라!
하늘 위, 하늘 아래. 오직 내가 우뚝 서 있으니!
지저분해졌잖아.
원래의 것을 되찾았구나. 이제 그 힘을 네 것으로 만들어보자. 자, 이제 새 신을 신고 다시 걸어가 보자. 우선 네게 익숙한 부적부터 꺼내보거라. 노름! 펼쳐둔 힘을 그대로 끌어오거라. 좋았어. 이제 마음껏 뛰놀아봐. 물결이 굽이치듯, 불꽃이 타오르듯.
자, 이번에는 좀 더 바람처럼 흘러가 보자. <laughs> 과연 이 길동의 후계자로다. <laughs> 오랜만이다. 그동안 별거 없었느냐? 이 스승은 바람처럼 구름처럼 떠도느라 바쁘구나. 난 그런 가벼운 것은 내키지 않아서 말이다. 대신 다른 것을 사용하고 있지. 뭔지는 비밀이다. 은하, 부채는 그저 매개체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기운을 어떻게 다스리냐야. 그러게 말이다. 난 이렇게 젊고 잘생겼는데 어쩌다 저런 늙은이와 엮이게 됐는지 원. 예전 그 검은돌 사건 이후로 우도방과는 점점 더 척을 지게 됐지. 거의 원수지간이었어. 결국 화담 저 친구와 맞대결을 하게 되었는데, 그리고 나서는 지금 네가 보고 있는 그대로다. 응? 뭐냐, 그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은? 윤서가, 사내들의 세계란 원래 그런 것이다. 결국 그 이후로 교류를 시작하게 되긴 했지만 어디 묵은 감정이 하루아침에 해소되더냐? 언제 어디서 또 사고가 터질지도 모르고 아직 서로의 수행 방식을 버린 것도 아니다. 너와 네 동생은 이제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지만 그 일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천호가 하는 말 못 들었나? 험한 비탈길보다 구불구불한 언덕길이 더 빠를 때도 있다는 말 말이다. 이곳은 여러 신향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화담과는 가끔 들러 바둑이나 두곤 하지. 딱히 들어오는 입구가 정해져 있지 않고 나가는 출구 또한 마찬가지니 널 만날 수 있었다. 그러나 저러나 여긴 너무 심심한 것 같다. 그래서인지 천호도 가끔 사색하러 오더구나. 우리가 만난 지도 꽤 오랜 시간이 흐르지 않았나. 이제 너도 다음 경지에 오를 때가 됐다 여겼지. 마침 내가 얻은 깨달음도 너에게 전해주고 싶었고, 역시 또 이렇게 해내었으니 이 스승은 보람차구나. 네가 아침의 나라를 떠난 이후에야 알게 되었다. 아주 깜짝 놀랐지. 우리 은희가 공주 자가였다니. 뭐 그런 것들은 걱정 말거라. 높으신 분들 앞에선 아주 깍듯하게 모셔주마. 어? 이 녀석 보게? 왜? 날 못 믿겠느냐? 어허, 나 풍운진군이야. 한다면 하는 사내라고.
그동안 잘 지내었느냐? 실은 무척 보고 싶었단다.
네, 어린 너를 가까이에서 보살피지 못했던 것을 항상 가슴속에 담아두고 미안해하고 있단다. 당장은 날 용서하지 않을 것임을 잘 안다. 하지만 언제라도 우리 우도방을 찾아와도 좋다. <laughs> 그래, 여기서 나만 늙은 것 같구나. 길동이 녀석, 갑자기 무슨 약을 먹었는지처럼. 그런데 너희 자매는 좀 신기하긴 하구나. 10년이 지났는데도 마치 어제 헤어진 것 같으니.
아가들, 오늘도 즐거웠. 물론 나도 여우 맞지. 여우로 태어나 깨달음을 얻은 신선이니까. 여우는 돌을 쌓으면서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꼬리가 늘어나거나 다른 힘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다가 탐욕에 빠지게 되면 사람을 유혹하고 괴롭히는 불려시가 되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재롱을 봤으면 삭슨 주고 가라며. 이 구미은 빚지고는 못 산다 이 말이야. 절대 달래주 얻어 마시려고 그런 거 아니야. 또 취하면 그분께 혼나는 것도 아니야. 알았어? 동생이랑 남편은 내가 죽었다고 알고 있지. 아, 실제로도 한 번 죽기는 했어. <laughs> 난 천호가 되면서 삶과 죽음을 뛰어넘었으니까. 어디 가서 나 봤다고 하면 안 된다. 약속 지켜. 그 정도도 못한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오늘 천호를 뭘로 보는 거야? 네가 죽는다고 네 신령 본체가 죽을 것 같아? 왜 도사들이 기를 쓰고 돌을 닦겠니? 다들 이 언니처럼 되고 싶어서인 거야.
길가에 역한 말 걸지 마라. 잡기 붙은 인간은 불결하다고 몇 번을 말해. 그럼 야를 야라고 부르지 야를 언니라고 불러? 내게 대접받고 싶다면 대접받을 행동을 해야지. 하지만 그런 것은 내게 일절 기대하지 않으니 아마 다음 생을 기약하는 게 더 빠를 거다. 아니지. 다시는 자매로 만나지 말자. 친구로도, 아니 원수로도 만나지 말자. 말이 되는 소리 지껄여라. 그런 시정잡배 속으로 내가 못하러? 설마 내가 입방할까봐 걱정되기라도 하는 거냐? 내가 네 간판자를 위협하기라도 할까봐?
접신이라니. 정말 수준 낮은 표현이네. 내게 행해진 것은 강림이나 현신이라 일컫어야 옳지. 이 위대한 신성과 소통하며 배워나갈 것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하는구나. 너, 그 부채의 의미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도사는 바람을 다스리고 마른 하늘에 비를 내린다. 땅을 접어달리며 아름다운 부채를 바람처럼 휘둘러 천하를 가르고 그 부채를 꽃처럼 다룰 줄 알지. 이 힘으로 가련한 사람들을 도와야 할진대 넌 부채로 사람들을 때리고나 다니겠지? 고향 떠나기 전에 이미 상소 올리고 왔는데? 오라버니께서 윤허해 주시기만 바랄 뿐이야. 왜 그런 표정으로 날 바라보는 거냐? 설마 내가 농담으로 그런 말을 했다고 생각해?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다 보면 언젠가 그곳으로 돌아갈 날이 있겠지. 하지만 지금은 별로 그럴 생각은 없어. 이 땅은 내가 원하는 모험과 배움이 가득하니까. 아, 혹시나 해서 확인하는 건데 넌 나 따라오지 마라. 죽는다 진짜. 꺼져.